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서 저희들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은혜를 받게 하시고자 불러주시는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하옵나이다. 미리 저희들을 택해 주시고 또 불러주시고 또 회개케 하여 주시고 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하여 주시고 최후로 영광스럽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은혜를 늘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굳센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저희들 곁길로 나가지 않도록 늘 저희들 굳센 반석 위에 서서 기도하며 하나님 붙들고 예수님이 주시는 사명 붙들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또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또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당신의 종들이 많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5절에서 33절입니다. 25절부터 읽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데가 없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니라.
예, 33절까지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걱정, 근심 혹은 두려움 이런 것들이 종종 찾아올 텐데 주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이 또는 걱정, 근심이 많이 됩니까? 예.
어떤 사람에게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이 가장 큰 고통이고 이제 괴로움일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가족들과 헤어지는 것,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직장에서 퇴출당하는 것, 이 직장에서 잘리면 난 어디로 가지? 난 도대체 뭘 먹고 살지? 그런 두려움이 어마어마하게 큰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 안에서는 어떤 또 이유 없이 해고, 부당해고하는 것들을 법적으로 금지하는 또 그 노동의 그 조항들의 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함부로 직원들을 이유 없이 자르고 그럴 수가 없는 이제 그런 회사들도 있죠. 어떤 회사들은 또 그런 것들이 또 가능한 회사들도 있고. 그런데 어떤 상태에서 가장 두려움을 느낍니까? 또는 이제 새로운 일들을 맞이해서 이제 나갈 때, 미지의 세계로 나갈 때 두려움을 경험하는 사람도 있죠. 어떤 사람은 높은 곳에 올라갈 때 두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고소공포증 같은 것을 경험하는 사람도 있지요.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심지어 전쟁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속에는 잔잔한 바다와 같은 호수, 잔잔한 호수와 같은 평안이, 깊은 평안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타격을 받으면은 이제 두려움과 불안으로 잠 못 이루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수십억씩 빚을 졌다가 이제 파산을 당한 경우도 있고, 또 사기를 당한 사람들도 있고, 그 사람들은 누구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저 그 원수가 생각이 나는 거죠. 그 원수 때문에 잠을 못 이루는 사람도 있고, 이제 그 마음 때문에 속이 편안할 날이 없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을 괴롭게 하는 이웃들이 있습니까? 인간관계 속에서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거나 나에게 사기를 치거나 나를 해하거나 그런 사람들 때문에 또 걱정과 두려움으로 사는 사람은 또 왜 없겠습니까? 우리 주변에 보면은 종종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갇혀서 나오지 못하는 것을 이제 사탄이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도 못 나가게 하고, 기도도 못하게 하고, 찬양도 못하게 하고, 이제 목소리를 내어서 하나님께 부르짖지도 못하게 막아버리는 겁니다. 마음은 딱딱하게 굳어서 이제 그 미움이 가득하기만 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는 냉랭한 마음이 이제 생겨서 원망스러운 마음이 가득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탄 마귀가 좋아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냐? 예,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고 모든 것을 이룰 수 있고 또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항상 함께 있다가 3년 동안 함께 있다가 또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기도도 하고 같이 전도 여행도 갔고 같이 땀도 흘리고 또 같이 핍박도 받아가면서 그렇게 같이 있었는데 이제 아버지 앞으로 간다고 하니까 걱정이 태산과 같이 몰려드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제 나는 죽을 것이다. 그러나 아버지께로 간다. 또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제자들이 잘 이해를 못하고 또 이제 아버지께 들은 것을 이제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비유를 얘기했지만 이제 쉽게 이야기를 하겠다. 그렇게 하니까 제자들이 아, 당신 말은 정말 진리군요. 이제 쉽게 이야기하니까 알아듣겠습니다. 항상 이제 여러 가지 뭐 잃어버린 어린 양, 뭐 이제 뭐 달란트 비유, 열처녀의 비유, 뭐 이런 여러 가지 비유들, 곡식을 심는 비유, 뭐 누룩의 비유 이런 걸 얘기하니까 제자들이 그런 것들을 잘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렇지만 천국의 여러 가지 비유들도 그렇지만 이제 아버지께로 간다고 하니까 이제 제자들은 이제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실을 이제 믿겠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희들은 다 제가 갈 길로 갈 것이다. 예. 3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2절과 33절 보라 시작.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 제자들이 걱정하고 근심할 것을 아시고 또 이제 제자들은 고아와 같이 홀로 남겨질 상태를 아시고 걱정하지 말아라, 또 염려하지 말아라, 그런 말씀도 하시고, 또 오늘 말씀은 담대하라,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겠다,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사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다 십자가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때문에 두려워서 도망갔는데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평안을 얻어라, 평안을 가지고 살아가라. 예, 우리는 예수님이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또 십자가에 달렸다고 해서 걱정 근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하나님이 주신 사랑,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을 믿고 저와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아니면은 걱정과 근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아이 나는 편안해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돈이 많아요. 돈이 너무 많아서 이제 창고에다가 모든 먹을 것을 쌓아놓고 돈도 많이 벌어서 이제 걱정할 것이 없다. 노후에 내가 염려할 것은 하나도 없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주님께서 그에게 오늘 밤 내 영혼을 이제 데려갈 것인데 그 너의 모은 재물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예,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예, 그는 가짜 평안에 속고 있었다. 우리도 우리가 누리는 평안이 진짜 평안인지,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참 평안을 가지고 있는지 잘 살펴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내가 정말 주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평화를 가지고 있는지, 혹시 내가 잘못된 것을 너무 무엇인가를 의지해서 평안을 기대고 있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권력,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내가 나하고 친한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속에서 오히려 내가 안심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은 하나님 안에서 깊은 평안을 가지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지혜를 갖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어떤 사람들은 평안을 하려면은 나라가 평안해야 돼. 나라가 시끄러우니까 내가 이렇게 불안해서 못 살겠어. 이민을 가야 돼. 이민을 가든지 해야지. 나라가 국방력이 튼튼해야 돼. 우리나라는 핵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돼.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을까요? 있어요. 예. 우리나라가 국방력이 그래도 괜찮은데 세계 등수 안에 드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이제 남북이 대치해 있잖아요. 그래서 강력한 국방력을 나라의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국방력은 뭘까요? 또 모든 사람이 잘 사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잘 살고 있으면은 이제 그것이 힘이 되는 겁니다. 또 힘이 되어서 다른 나라 사람들이 공격을 하지 못해요. 네, 함부로. 왜냐하면 그 힘으로 무기를 만들 수 있고, 그 힘으로 압력을 가할 수도 있고, 그 힘으로 다른 나라와 연합해서 또 이제 전쟁을 치르더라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나라가 잘 살면은 함부로 할 수가 없다. 그런데 가짜 평안도 있습니다. 그렇게 나라가 잘 산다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경제대국, 10대 경제대국, 뭐 선진국이 된다 하더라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건 다른 사람, 선진국의 이야기, 우리 마음속에는 항상 불행해요. 예. 그러니까 삶의 만족도는 떨어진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삶의 만족도는 항상 이제 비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고 또 이제 눈은 이만큼 높은데 현실은 굉장히 노력해야만 조금 얻을 수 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 차이, 이것들이 굉장히 멀게 느껴지니까 만족도가 상당히 떨어지는 것이죠. 예, 가짜 평안에 사실은 우리나라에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자살률 1위가 뭡니까? 대한민국이. 예, 정말 가짜 평안에 살고 있다. 진짜 평안은 무언가? 그럼 진짜 평안은 세계 경제대국이 되고 또 이제 국방력이 튼튼하고 또 그런 것이 정말로 진짜 평안인가? 그리고 또 이제 정말 그런가? 성경에는 예수님의 이름을 가져야 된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 축복의 확신, 구원의 확신, 용서의 확신, 또 하나님의 나라의 상을 받는 확신, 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담대함을 갖고 살아가는 것, 이런 것들이 넘쳐날 때 하나님의 은사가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졌을 때 우리에게 또 평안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깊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주실 때 우리는 비로소 야, 여기가 천국이구나, 이것이 천국이구나, 희미하게나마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천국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야, 50평짜리 집을 얻으면은 천국이 되지 않을까. 한 몇 달간은 기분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곧 시들어 버리는 겁니다. 좋은 차를 사면 천국이지 않을까. 그것도 금방 사라질 것이 뻔한데도 불구하고, 그래, 좋은 차를 한번 타보고 싶다. 그러면은 기분이 어떨까? 그런데 금방 그 기분도 이제 잊혀져 가는 것이죠. 우리는 그런 이제 다른 사람이 좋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그것을 얻으면은 평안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믿음의 평안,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는 평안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평안을 위협하는 것들이 있어요. 바다에 풍랑이 이렇게 덮치는 것처럼, 쓰나미가 일본에 덮쳤던 것처럼, 또 이제 태풍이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불고 겨울에는 또 폭설이 내리고, 그러면 이게 자연환경 때문에 불안하기도 하고, 또 불안한 환경 가운데 또 차를 몰고 가야 되고 일을 해야 되고, 또 어려운 그 이제 위험 리스크가 큰 일들을 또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 위험 지수가 높은 곳에서 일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개중에는 정말로 그렇게 위험해서 사고를 당하는 경우도 있고, 또 날씨가 흉악한데도 또 배를 몰고 나가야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다가 또 때로는 사고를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진정한 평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인데, 우리는 그것을 꼭 붙들고 지혜롭게 살아야죠. 될 수 있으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깊은 평안을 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 실제적으로 우리 주변도 그런 광풍 같은 것들이 없으면 좋겠죠. 그렇지만 때로는 왔다가 또 사라지고 또 왔다가 사라지고 그런 것이 우리의 사는 경험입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하늘에서 비가 그 사람에게는 만 내리고 혹은 그 사람에게만 안 내리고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여름에는 뜨겁고 겨울에는 차갑고, 또 나이가 들면은 몸이 쇠약해지고 또 병도 찾아오고, 또 사회가 어려워지면 경제적인 문제도 같이 동시에 어려워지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 90년대 이제 90년대 말에 이제 전도사 생활을 시작하고 또 2000년대 대학원에 가서 이제 또 전도사를 또 두 번째로 했었는데, 두 번째 할 때는 성남에서 했었는데, 이제 IMF가 끝나고 이제 끝나는 찰나에 이제 전도사 생활을 했는데 교회를 다니다가 떠난 사람들이 꽤 됐어요. 직장을 잃어버려가지고 이제 못 다니는 사람들, 또 그런 사람들을 또 이렇게 보면서, 아, 이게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니까 그 신앙을 이제 신앙생활 하던 것을 이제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던 것을 이제 포기하고 다르게 또 생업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방향을 바꾸는 경우가 있구나. 저들에게도 하나님이 정말 변하지 않는 믿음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러다가 어떤 사람이 <laughs> 이제 우리가 쓰레기를 버리는 그런 곳에 성경책을 버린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 것을 보고 참 마음이 아팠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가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죠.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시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우리 마음속에 이 풍랑과 같은 환경이 아주 없을 수는 없지만은 우리 환경 가운데 우리 마음속에는 믿음이 있어서 이런 것들이 전혀 우리 자신이 나아가는 길에 장애가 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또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암이 걸렸다고 하더라도 당장 죽지 않습니다. 암을 가지고 생활하는 거예요. 친구처럼 돌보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 암을 죽여야지 하면서 당장 방사선 치료하고 그냥 암을 제거하고 수술하고 때려 부신다고 해서 암이 당장 없어지느냐? 그러면 좋겠지만 암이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계속 갖고 가야 되는 암 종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술하면은 그 부분만 잘라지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그 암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함께 이렇게 면역력을 잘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암이 더 커지지 않도록 잘 생활을 하면은 예, 그 사람은 자기 명대로 살아가고 또 살아가는 겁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야 하면은 그때부터 힘들어지는 겁니다. 낙심이 되고, 아, 나는 암이야, 나는 죽을 거야, <laughs> 이렇게 하면은 더 괴로워지는 것이죠. 예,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인간관계 속에서 그 사람이 나를 미워하니 이 인간을 어떻게 <laughs> 해결해야 되겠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예, 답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예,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까 믿고, 예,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고 또 하나는 용서하는 마음, 또 사랑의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거짓 평화가 아니라 참된 평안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할 때도 주님께서 우리 때로는 가난한 그 사람도 하나님께서 아시고 부한 사람도 아시는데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도 부하게 하시고 또 부한 자를 또 낮추기도 하시고 또 가난한 자를 이제 거름더미에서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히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무엘상 2장 7절 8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학개서 2장 8절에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 제가 고등학교 때 돈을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예, 돈을 주셨는데 이제 어떻게 쓰면 좋겠냐 그랬더니 야, 돈은 하나님이 주신 거야. <laughs> 그러니까 11조를 교회에다 내. 11조를 내고 네가 써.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쟤는 믿음이 참 좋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저는 이제 아, 이거 어떻게 해야지 돌려줘야 되나, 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돌려줄 방법도 없고 그랬을 때 예, 그런 방법을 못 찾았다. 그러니까 예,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아, 얘는 저는 신앙생활 한 지 당시에 얼마 되지 몇 년 안 됐었는데, 아, 이 친구는 돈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그런 것을 예, 그때 처음 예, 알게 됐어요. 아, 어떤 사람들은 이 물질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생각하고 또 살아가는구나. 예, 그렇습니다. 예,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선물이다. 이렇게 살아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은 나에게 주신 인생이 다 축복이다. 나에게 주신 생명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이렇게 감탄하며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할 수 있는 또 힘도 주시고 또 살아갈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 이런 것 또한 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또 돈을 벌 수 있는 또 능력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또 물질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깊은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저희가 우리 자신으로 말미암아서는 걱정 근심을 해결할 길이 없고 두려움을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주여 도와주셔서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깊은 평안을 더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그늘 밑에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깊은 평안을 누리는, 구원의 평안을 누리는 용서와 또 천국의 평안을 누리는 심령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 부활의 소망을 잊지 않는 영생의 소망을 확실히 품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부활하셨나이다. 저희들 무엇 때문에 걱정, 근심하고 염려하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을 부리다가 넘어졌나이까. 하나님이여 도와주셔서 저희들 주님이 주시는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도록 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